안녕하세요. 저는 어, 호산나 성가대 소프라노 파트에서 열심히 찬양하고 있는 김태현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내 인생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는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어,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사실 찬송으로 먼저 접했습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라는 찬송인데요. 어, 이 말씀을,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모티브로 부흥의 음악가인 비른이라는 분이, 음, 한 여자 솔로분을 위해서 그 여자 솔로분의 목소리에 맞게 아주 평화롭고 아름다운 곡으로, 어, 만들어 주셨다고 해요. 어, 이 곡이 절 기독교인으로, 그리고 또 이렇게 초동교회로, 그리고 성가대로 인도해준 내 인생의 말씀이자, 어, 하나님의 작은 계획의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민학교 사 학년 때인데요. 지금 말하면 사, 초등학교 사 학년 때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피아노 학원을 다녔는데, 음, 피아노 선생님이신 그 조지은 선생님께서, 어, 초등교회 어린이부의 성가대 지휘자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저랑 지금 이제 김지연 집사님, 그 언니 둘을 이제 그 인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린이부 성가대에서 처음으로, 어, 뭣도 모르고 그냥 <laughs> 시키니까, 예, 이 노래로, 어, 솔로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그땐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뭐 가사도 모르고 신앙도 없었고, 어, 뭐 성경에 대한 지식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냥 노래가 좋아서 불렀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다시, 어, 성경 말씀을 찾아보고 찬송가 가사를, 어, 되뇌어 봤어요. 그랬더니 네, 너무 은혜롭고 아름다운 그런 구절이더라고요. 또 우연히도 제가 뭐 몇 달 전에 호산나 성가대에서 솔로를 했는데요.
이 성경 말씀을 모티브로 만든 곡이었습니다. 그 노래도. 그래서 와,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자 어, 너무 큰 감사였습니다. 저한테는. 제가 어, 이렇게 어린이부에 있고 중고등부를 거쳐서 이렇게 중간에 길 잃은 한 마리의 어린 양이 되었던 적도 있었지만 어, 이렇게 다시 호산나 성가대에서 봉사하게 하심이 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저를 얼마나 잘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시고 계시는지 어, 한번 너 느껴봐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기도도 부족하고 믿음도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찬양으로나마 하나님께 회개하고 이렇게 감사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평강의 주라는 단어가 예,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때마다 뭐 일마다 우리 마음을 뭐 뒤집어 놓고 또 분노도 하게 하고 어, 혼란스럽게 하는 일이 많은데요. 평강의 주께서 모든 때, 모든 순간마다 그리고 모든 일에 우리에게 이제 평강을 주신다. 이 얼마나 귀한 일이고 얼마나 참 감사한 일일까요? 이 기도가 우리에게도 이루어져서 힘들고 어려운 인생 속에 살아갈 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처럼요. 감사합니다.